아니 모르잖아요. 모르잖아.
와, 맛있겠다. 와, 뜨겁다. 이거 개 뜨겁다. 이거 한 잔 먹고.
형철이가
먹고.
아니 직영 했다며 타이식도
아니야. 설거지를 그냥 영민이 시키면 돼. 아니, 한 거 시키고 빠르게 일 나가고 점심시간 형이랑 나 설거지 하자. 형이랑 나 설거지 하자. 1시간 반이면
매운 거야. 불닭치킨. 그래서 양념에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
일주
어서 오세요. 숯불치킨. 불닭이야, 불닭치킨. 매운 거.
너밖에 안 남았어?
형, 바 내리면서 그냥
와, 잘 익었다. 야, 쏙쏙 빠진다. 쏙쏙 빠져.
근데 내가 봤을 때 진짜
대박이다.
형 여기
형
있잖아요.
아니, 밥 먹고 먼저 좀 와봐.
음. 맛있어.
아니요, 바 내리면서 바 두동 내리면서 그냥
점심에 형 점심에 내가 구동 하시다가 2동 1동 2과
살이 푹 익었다, 푹 익었어.
형이 한 골만 해. 3과
맛있다.
형이 3과 하시고 내 2과 그 아랫대로
매운 거야. 불닭치킨이라고, 불닭 숯불치킨이라고 매운 거야. 근데 맛있어. 나 매운 거 원래 좋아하거든.
조심히 알아보게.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 양념 너무 맛있어.
1동 2골,
양념 최고야, 여기.
다행인 게 3동은 20동밖에 없어.
8골 하고
근데 뜨거워. 방금 나와가지고 뜨거워.
근데 사장 얘기가 좀 웃긴 게 끝내는 날 월요일날 끝나가라예요? 아니면 끝내고 청나가라는 거예요?
끝내고
대가리가 조졌다 조졌다 그런 게 제일 맛있겠네.
원래 원래
여기다 갖다 놔야지.
형님이 또 그게 있어. 나는
한 잔 먹어요.
아니 그거 말고
먹을 거야?
먹어, 여기서 먹어.
조인해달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형은 또 알았다고 하고.
뭘 알았다 그래. 아, 조인한다는 할 줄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그랬지.
근데 형이 저 알겠습니다 형이 이랬잖아.
그건 나중에 얘기하시죠. 이 말이 정확하다. 이 말이 정확하다. 나중에 얘기하시죠.
나중에 얘기해봐. 알았어요. 그건 알겠습니다.
날개다.
그건 알았고 나중에 따로 다시 얘기하시죠.
날개. 맵긴 매워. 뜨겁고 맵고. 손님 많아. 10시까지 하니까 사람이 좀 더 있는 거야. 9시까지 했으면 이제 덜 있겠지. 근데 10시까지 바뀌어가지고 손님이 좀 있어. 시끄럽지?
그거 몇 시간 안 걸린다고. 그거 지금 시켜야지.
왜 맛있는 걸 먹으면 인상 써질까?
야, 통화로 그런 거는
10시 6인 바뀌었어. 10시에 6인.
시간이
이거 한 잔 먹고 소주 한 병 더 먹으면은 되겠다. 처음에 맥주는 한 잔에 이까씩 먹으면 돼. 이까씩 먹고 계속 먹으면 배부르니까 그 다음에 소주로 가는 거야.
영호야, 내가 이러려고 이런 컨셉 잡고 있는 거야, 임마. 이러면서 고마워하지.
같이 먹으면 좋은데 맛있는데.
대신 그러지. 대신 뭐 싸게 다 해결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여기 맛있어. 여기 바베큐 치킨 여기 맛있거든.
수혁이가
매운 거. 매운 거에 소주지. 이거 먹고 소주 시키면 돼. 막잔 먹고.
아닌 건 아니야.
아,
한 번 그런 거 여기
네.
이분을 그냥
제가 아까 소리 질렀나요? 그건 아니죠?
아니 한 번
저기
설거지도 안 돼. 거기 씨발 10개 10가닥 있다고 그거 잘해야 된다고.
계산만 제가 미리 해놔도 되나요?
오르면 이제 밖에 나가서 안 먹지, 나도. 오르면은 5,000원, 6,000원 오르면 6,000원, 6,000원까지 오른다는 거야. 아이고, 왜 안 따지냐? 어우. 어, 맞아. 나, 응. 알려줄 게 있는데 소주 먹을 줄 알지? 응. 요즘에 술 뚜껑, 소주 뚜껑 따면은 이렇게 따져. 이렇게 따져. 이렇게 바뀌었어. 원래 뚜껑 따면은 한 줄로 돼 있잖아. 한 줄로 돼 있잖아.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어. 여기 붙어 있고, 여기 붙어 있고, 이쪽에 붙어 있고. 이렇게 바뀌었어. 소주 자체가. 어서 와요. 맛있어?
네. 아, 시켰습니다.
음.
틈을 안 주시기 때문에.
음. 처음엔 500 먹었어요. 500 먹고 이제 맥주 소주 먹는 거야.
안 하려고 하면은 아예 먹지 말아요.
500을 입가심.
저는 그런 건 아니에요.
500 계속 먹으면 배불러가지고 소주로 바꿔야 돼.
한치 땅 맥주 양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많지 않죠. 500 두 잔이랑
매콤하니 맛있네. 매운 게 좋아. 나는 바베큐가 왜 이렇게 좋지? 바베큐 치킨 너무 좋아. 이것도 좋고 양배추 샐러드.
그러면
대신에 무는 싫어해.
아, 그럼 거기 갔다 오시면 본부장님
치킨 무는 별로 안 먹어. 내가 치킨 시켜도 치킨 무는 잘 안 먹는데, 근데 양배추 샐러드는 엄청 많이 먹어.
아이고. 그래. 가면 내가 또 인수가 모시고.
추천 좀 눌러주세요. 나도 껍데기 있고 기름진 거는 먹고 싶을 때 먹긴 먹는데 잘 안 먹어. 뭐라고 해야 되지? 기름에 잘 튀기는 집 가면은 맛있잖아. 그런 건 맛있는데, 양 많아. 혼자 먹긴 많아요. 둘이서 먹으면 돼. 치킨 좋아하는 사람들은 혼자 먹지. 근데 나 같은 경우는 혼자 못 먹어. 이건 너무 많아서.
여기는 그래도
나는 양이 별로 안 돼서 나는 술 먹으려고, 술 먹으면서 안주로 해서 먹으려고 시킨 거지.
1년에 뭐 4,000km, 5,000km 탔지. 요즘은 1년에 10,000km 더 타겠어?
원래 밥 먹어야 되는데,
차가
난 밥보단 난 치킨이라서 내가 치킨을 너무 좋아해.
그 전에 1년 반 하고
그냥 이렇게 짠짠짠짠짠짠짠짠짠.
나 막 한 손으로 땡겼어. 이게 안 나온다고요? <laughs> 막 이러면서 땡겼다고. 나는 실수한 게 뭔지 알아? 형이가 알바로 하는 게 있나 봐. 맨날 아우지만 보내.
맛있어. 여기 집 맛집이야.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집이야. 바베큐 집이야. 나 맛없으면 안 먹거든? 근데 여기 맛있네. 뜨거워서.
이거 이렇게
그러네.
꺾어서 하지 말라.
필요 없어.
네.
그런 얘기를 해주면 잘. 아니 근데 저도 베푸 일해봤는데 그래서 임정이 임정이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비슷하게 끝나니까.
매워.
지하는 갖다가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이거 이것도
매워, 매워, 매워.
나도 알아.
매운 치킨이야. 맛있게 매워.
근데 맨날 아는 사람 있어. 아우, 나 정말.
음식이 맵기만 매우면 맛이 없거든? 그러면 난 안 먹어. 근데 이게 매우면서 맛있어. 그러니까 먹는 거야.
통화를 했거든요. 화물에 온다고 했다며 했더니 제가요? 이 사장님이 다 채우고 오라고 하셨는데요?
아, 한잔해.
계약은 잘
술이 왜 이렇게 미련하지?
날개로 해가지고
나 매운 거 먹어서 그런가?
다 이렇게 건 아니겠지. 나 깜짝 놀라가지고.
물이 더 시원한데? 아, 술 아니 따라본 지 좀 돼서 그런가? 여기 맛있는 집이야?
뺄 수 있는.
저는요, 매운 거 먹고 그 다음날 속 아프지 않아요. 매운 거 먹으면 왠지 스트레스 풀리는 거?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완전 완전 매운 거 먹어야지. 완전 매운 거 먹은 거랑 지금 이거랑 틀리지.
자꾸 나를 비교하려고 그래. 내가 그래서.
아, 이거 맛있는 거. 날개. 날개가 왔어. 날개.
의자를
여기 바베큐 치킨이야. 맛있어.
형, 앉아서 이렇게 치야 돼요.
아니, 실수는 있어.
아, 아니야. 내가 이거 먹었는데 깔끔한 거 먹어야지. 매운 거 먹다가 또 얼큰한 거 먹으면 또 맛이 없잖아. 그건 아니야. 차라리 골뱅이 먹어. 근데 양이 너무 많아서 이것도 다 안 먹었는데.
배척당하지 않게 해준다? 배척 안 해요.
주먹밥이든지 계란탕에 이런 거 좀 괜찮지. 매운 거니까.
사장님, 화장실 어디에요? 나가야 돼요?
너는 뭔 뜻을 위해서 가서 하냐고. 뭔 말을 안 했을까?
안녕, 안녕.
아, 제가요?
딱 1이요.
아니, 그냥
딱 한 개만 이어야 되고 나머지는
막 설거 온단 말이야. 꺾어가지고 3일 동안 내내 와서 일했는데 이틀 동안 어떻게 일 약간 내려가게 했는데 출근하니까 또 막 네가 뭔 끝을 보려고 막 그런다고. 진짜 안 그렇지?
저는 그날 혜민 씨한테 막 뭐라고 했던 거는
혼자 먹지 누구랑 먹어?
제가 그때 운전하고 올 때 기사님 제 옆에 있었죠.
혼자 먹지 누구랑 먹어?
휴게소를 들려달라고 하도 징징대가지고 갔어요.
그거 술 마신 거고.
갔는데 빨리 가세요! 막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희 지점의 야간 근무는 1년을 하고 싶었어요. 1년 내내. 그래서 손님이 그랬는데 은희 대리한테 저 우리 야간 근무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랬더니 일주일 내내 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나도 내 생각이 나도 그래.
두 번만 하면 안 돼요?
감기처럼 한 번쯤은 다 걸릴 것 같아.
다들 원하는
언젠가는 한 번쯤은 걸릴 것 같아.
결정해야 되니까
감기도 한 번씩 다 걸리잖아. 나도 그 생각을 했거든요.
두 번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몇 년 전에 처음에 할 때 두 번 했거든. 근데 그것도 성과가 안 나고 막 하니까 이제
언젠가는 한 번쯤은 다 걸릴 것 같아.
오늘 아침에 성상무님이랑도 그 얘기했어요.
한 번씩 걸린 사람은 면역력이 생긴다 그러더라고.
그때
근데 항체가 안 생긴 사람도 있대.
야근했는데 손님이 너무 없어서 이사님이 좀 불편해하셨다라는
짠.
네가 마음고생이 많구나.
아, 아닙니다.
그 정도로 생각하면 덜 아픈 거지. 얼마나 아파야 되잖아. 그래서
청남은
니?
아니요, 청량이랑 똑같은 청량이랑.
손님이 안 계시는데. 그래도 어디 찾아가는데.
맛있어.